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다 하느님 우리를 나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주 예수 크리스도여. 해저무는 이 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받으소서. 오늘의 성시는 시편 104편 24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주여 손수 만드신 것이 참으로 많으나 어느 것 하나 오묘하지 않은 것이 없고 땅은 온통 당신 것으로 풍요합니다. 저 크고 넓은 바다 거기에는 크고 작은 물고기가 수없이 우글거리고 배들이 이리 오고 저리 가고 손수 빚으신 레비아다는 당신의 장난감입니다. 내를 따라 주시는 먹이를 기다리며 이 모든 것들은 당신을 쳐다보다가 먹이를 주시면 그것을 받아 먹으니 손만 벌리시면 그들은 해부릅니다 그러다가 당신께서 외면하시면 어쩔 줄을 모르고 숨을 거두어 들이시면 죽어서 먼지로 돌아가지만 당신께서 입김을 불어 넣으시면 다시 소생하고 오늘의 모습은 새로워집니다. 주님의 영광은 영원하소서. 손수 만드신 것 주님의 기쁨이 되소서. 구보만 보셔도 땅은 떨고, 다치기만 하셔도 산들은 연기를 뽑는구나. 나는 한 평생 주님을 노래하. 숨을 거둘 때까지 악기를 잡고 나의 하느님을 노래하리라. 나의 노래가 주님께 기쁨이 되었으면 좋으렴만. 그러면 나는 주님 품 안에서 기쁘기만 하렴만. 악인들아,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져 어려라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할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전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5장 26절에서 27절, 16장 4절 하에서 15절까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청하여 너희에게 보낼 협조자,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나를 증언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이 말을 너희에게 하지 않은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지금 나를 보내신 분에게 돌아간다. 그런데도 너희는 어디로 가느냐고 묻기는커녕 오히려 내가 한말 때문에 모두 슬픔에 잠겨 있다. 그러나 사실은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는 더 유익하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그 협조자가 너희에게 오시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보내겠다. 그분이 오시면 죄와 정의와 심판에 관해 세상에 그릇된 생각을 꾸짖어 바로잡아 주실 것이다. 그분은 나를 믿지 않은 것이 바로 죄라고 지적하실 것이며, 내가 아버지께 돌아가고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 하느님의 정의를 나타내시는 것이라고 가르치실 것이고, 이 세상의 권력자가 이미 심판을 받았다는 사실로서 정말 심판을 받을 자가 누구인지를 보여주실 것이다. 아직도 나는 할 말이 많지만 지금은 너희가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이끌어 진리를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실 것이다. 그분은 자기 생각대로 말씀하시지 않고 들은 대로 일러 주실 것이며 앞으로 다가올 일들도 알려 주실 것이다. 또 그분은 나에게서 들은 것을 너희에게 전하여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다 나의 것이다. 그래서 성령께서 내게 들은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시리라고 내가 말했던 것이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심원송과 바치겠습니다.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 주시는 도다. 할렐루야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정은 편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귀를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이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찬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 도다. 할렐루야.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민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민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번티오빌라도치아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이롭게 하시오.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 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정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오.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시오. 교회의 빛과 생명이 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마음을 성령의 한없는 은혜로 채우시고, 성령께서 주시는 사랑과 기쁨과 평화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평화를 위한 기도 바치겠습니다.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보호를 구하는 기도 바치겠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죄인들의 희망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대도의 시간으로 2021년도 부상교구를 위한 기도 함께 바치겠습니다. 보금하세신 10년의 두 번째 해를 맞이하여 질서의 복음화를 이루게 하소서. 내 뒤에 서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식별하며 살아내게 하소서. 그리하여 창조 질서의 회복, 사회 정의 질서의 회복, 새로운 성교 질서의 회복을 이루게 하소서. 교부의회에서 식별하여 세운 목표대로 모든 교회들과 공동체들마다 올해의 과업들을 충실하게 시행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나라의 착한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주교 오네시모는 하느님 중심으로 서고, 사제들은 날마다 복음을 듣고 복음을 선포하며, 신자들은 복음의 기쁨을 누리며 전하게 하소서. 성직 지망자와 성직 희망자들이 복음의 기쁨을 깨달은 좋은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소서. 또한 모든 사회 성교 기관들이 이웃들의 필요에 응답하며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중보기도와 섬김이 불꽃처럼 타오르게 하소서. 이 땅에서 작은 마음과 뜻이 하나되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중보기도가 교회와 가정마다 불꽃으로 타오르게 하소서. 성공의 중보기도회, 세계 성공의 기도물결, 세계 어머니 연합회의 정오 기도를 통하여 세상에 기도물결이 넘치게 하소서. 아론 기금 후원자, 케냐 아동 일대일 후원자, 선교 후원자들의 섬김을 기억하여 주시고 복음의 통로로 쓰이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잠시 침묵 가운데. 우리 각자의 마음 안에 있는 소원을 주님께 아뢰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 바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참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